아이고,
어디 가서
아이고,
아이고.
아니, 이거 잡아.
오늘도 10kg? 오늘은 이제 재봐야지.
어제 80만 원 벌었어요.
예, 와.
잘 보여야겠다.
56, 일반 해녀들 상불턱 상점수, 중불턱 중점수, 하불턱 하점수, 물에 들어가건 삼천 발랭이 때 1만원 곰식이 때에 눌리게 맞서 혈압
갖다 봅시다.
어? 아침이 야, 술 들어가구나.
우리 남던데. 아이고.
어서 빨리 사세요. 어서. 어디는 우리 편나라.
고령사 와서.
아유, 전화해서 느껴.
아이고.
010 516 5165 이거 이거 해봐.
야, 야, 야.
주세요. 아니, 이거 제가 가져.
내가 이거 겨울철에 올려가고 싶어. 올릴 때. 이 바람이 이겼어. 바람이 이겼어. 야, 못 들어가, 저기. 야, 발자친다. 으쌰, 올라와.
씻는 순서가 있을까요? 아무거나 씻어요?
쓰레기가 종종종 쓰레기 나네. 엄청 가다.
저것도 가스통 아니야? 가스통은 얼마나 무거울까? 올려놔야겠다.
어? 뭐지? 그렇다면 이거는 솔방울성인가?
얘들아, 장갑 여기 있습니다.
자기가 낀 장갑.
선생님 뭔지 알겠어요.
상상을 하자. 또.
밑에서 상어가 물고기를 먹고 있는 모습. 그래가지고 쭉쭉 잘렸어요.
아, 그래서 몸에 두동강이 난 거야?
네.
그런 거 있거든.
힘들어.
안에 물이 있는 것들이 있어. 그런 것만 해서 빼서.
여기. 오.
반대쪽으로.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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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반대쪽으로 해보자.
선생님 여기 거미줄 엄청 많아요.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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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요? 얘는 지금 사람들의 사냥 때문에 작살 맞아서 죽었거든요. 근데 사실 덜 자란 애라서 사람들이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오래돼서 지금 옆에 굼벵이가 생겼는데 옆에만 생긴 게 아니라 안에다가 더 많아요.
그래, 여기서는 보이지 않지만 속까지 썩어서 얘가 바다를 또 물도 썩게 만들겠다. 그치?
네, 결국은 부패돼가지고. 그럼 이 작살도 세기 때문에 또 녹슬게 되겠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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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떼어지고 그걸 또 물고기가 먹어서 또 죽고.
응. 바다.
나가라.
이름만 떨어지지 않네.
아니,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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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이 약 안 먹으면 안 돼요.
어떤데요? 안 먹으면?
HPD는 이 마음이 안전하고 또 내서는 머리 두통.
두통이구나.
두통.
내선이.
두통이 완전 깨져서 약 안 먹으면 안 돼요. 가다가 또 돌아와서 먹어야 돼.
아,
물에 들었다가 이거 안 먹으면.
근데 나는 멀미하고 외에는 먹으면이 막
아이고, 막 그냥 모든 것이 다 뭐야,
멈춘 것 같이,
가슴 아파고
약도
멈춘 것처럼, 멀미하듯이.
심비지.
아이고, 약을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되더라고.
얘네도 순변 지지.
멀미 약도 먹고.
멀미약까지.
상기 아이 상군들이 멀미약 안 먹어.
아유, 우린 멀미약을 안 먹어. 멀미약을.
멀미 아니니까 안 먹는
멀미 하잖아.
야, 멀미 먹어도 야 물난 구정
거지.
아, 어저께 여기서 일러는디 김밥을 주는 거라 간식 동화에.
어디서 가나 멀미는 줄게. 우미에도 멀미 없어. 어디로 걸 물난 어디.
아, 그걸 먹으라 다 잘 안 씹어 먹을 인생이라. 어저께는 막 파도가 셌쥬. 우리만이 가고.
혹시 언니 물질하당 돌고래 만난 적 있을까?
응, 있어.
돌고래 만나면 어떤?
호장보면 막 밑으로 막 가면 아이고 배알로 배알로 해가면 알로 살살살살살 가버려.
아, 배알로, 배알로. 왜 배알로, 배알로?
배알로 가려.
또 그래요?
결국에 올리나이 황금 거북이를 봤지 바다에서.
올해 아니면 언제?
올려 여름에 요만한 게 아참 요만한 게 저기 노랑은 황금 거북이가 나 영 저 숨비는데 요렇게 펄터펄 막 나신데 오는 거 아니?
올해? 어. 언니신데, 어.
야 그 거북이 보아난 후에 너무 재수가 좋은 거 있지.
듣기만 해도 언니.
아이고 난 그날 고등도 못 잡았단 고등도 나중에 많이 잡고 올리니 생각같이 문어도이 돌 요만한 거 하나의 시민이 요쪽에부터 요쪽에부터 세 개나 잡아 큰 거 1kg짜리 세 개도 막 재수 좋아.
아이고. 어.
아이고 막 올리 재수가 넘쳤어 그 거북이 보니까.
거북이들이 바닷속에서 이렇게 막 그물에도 걸리고 뭐 이런다는데 여기는 안 그래?
그럴 수도 있어. 그물도 이렇게 막 있어.
거북이가? 그럴 때는 어떻게 막
무섭지.
두려워해? 왜 두려워?
두려워. 아, 그래 걸리면 죽지. 걸리면 뭐 이 오리발이라도 걸리면 빠져나오지 못해 그네 죽어.
아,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야 돼 바다에 물속에 들어가면.
기다려봐봐.
아니 어떻게 생겼더라?
언니 완.
황금 거북이니까 언니가 봤으니까 내가 알 수가 있나?
마시고 해라만
팔각정, 육각정? 요렇게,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생겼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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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우리 발 바깥에 내놔도 나
언니 알았어, 알았어. 요렇게 생긴 거구나.
뭐 거북이 기랬다.
짐 내려놓고 오세요, 삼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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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렇게 생기다고.
한번 그려봐봐. 육각정이네.
야,
이것박도 황금색?
그렇더래.
알아, 알아, 알아.
대급박이 뭐고 대급박이.
아이고, 아이고.
야, 완전히 왕사투리.
이거 이름 써서 할 거냐?
야, 왕사투리 쓰는 거부터 대급박.
대굴박. 야.
대굴박에도 해줍소.
아, 태왁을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네.
진짜 잘 그리셨지?
오!
아니 이름 써살 거가.
이름
여기도 이름 썼어.
이름은 여기 나무에.
나무에 썼어.
응, 나무에. 엄마를 닮으셨나 봐. 오, 이 홍삼 바다로 가게 생겼네. 어, 옆에 또 있네.
이것도?
예. 그것도 해줘요, 언니가.
하영 언니.
네.
언니 이거 들고 오셔.
어?
야, 하나 그린 거보다 야, 이 봐봐. 야, 세 개 그리니까 더 좋지.
네. 어, 멋진데?
어, 하나 그린 거보다는.
어, 훨씬.
와, 추봉이 삼촌 그거예요? 여기 이거?
연철.
아, 세상에 연철을
이거를 여기 사는 거고. 이걸 지는 거고. 지는 거고 이렇게
진짜 잘 그리셔. 진짜.
옛날에 직접 만드셨대.
요거를 이걸로
와, 언니 진짜 홍삼이요.
진짜 홍삼 같아. 근데 야, 색깔을 칠하니까 홍삼만 좋아하셔. 물고기가 주인공 아니? <laughs> 물고기를
언니, 이건 대박이야.
이제 물고기를 하실 거.
대박, 이 대박이야, 대박.
크레파스 오랜만에 만드시죠?
야!
몇 년 만이야 이게 크레파스.
엉성한 걸로 해야 엉성.
엉성한 거?
진짜.
그거 완전 예쁘다. 동그라미 이게 임팩트가 있네. 아주 강하네.
이름 뭘 거라 이름 써.
그런 거 멋져, 그죠? 그런 거 멋져요.
이름 써 뭘 거?
이름 석자를 다 쓰셔도 되고 이름만 쓰셔도 되고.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다. 사장님. 어디?
그걸로 이걸로 크레파스로. 보라 성게도 좋아. 어떤 성게도 좋아.
부담감이 잠시 워워 하셨다가 다시 오셔도 돼요.
아이고, 난 몰라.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난 몰라.
왕상은 이모, 아니 이번에 나.
길어.
이모 맞아. 이모 맞아.
그랬어.
언니 이 옥순이 언니네. 언니 태왁 이거 안에 이거는 뭘로 만든 거예요?
스티로폼.
무슨 스티로폼?
바다에서 올라온 거 하얀 거.
쓰레기?
응.
어, 쓰레기 주워 이거 만드네. 그러면은
저도 우리 저 토끼섬 가서 막 이만큼한 거 막 줘왔잖아.
네, 쓰레기.
그런 걸로 이거 만든 거.
아, 바다에서.
이거 이거 속에 만들어 가지고 이거는 어촌계에서 다 주니까 이거 다 쌌어.
그럼 평생 태왁은 직접 만든 거예요, 언니가?
아이고 이거 우리 만들자 이거 저 상군들 하다가
네.
자기네 작으니까 못하니까 우리가 이거 얻어다가.
얻어다가. 그러면 상군이 쓰고 또 중군이 쓰고. 아이, 그것도 물러서 쓰네. 예, 언니 그러면은
상군 태왁은 이만큼 저 크잖아 저거.
크고
우리는 이렇게 작고.
작고.
우리 님이 딛고 간 발자취 어이 찾으리 어기야 디어차 어야 디야 어기야 차벤.
이거 네, 삼촌들이 주신 이불, 옛날 이불, 베개, 베개, 베개잎.
옷걸이 그래 걸어야지. 옷걸이에 걸어야겠다. 야, 이거 아이고 예쁘다. 이거 어떡하니? 어? 야, 이거 손두개 해내 친구지고.
이게 누구 옷이었을까요? 이렇게 해서 물이 들어가는 건가 보다.
아, 너무 이쁘다. 야, 이거 입고 고무 모자 쓰고 그래가지고 사진 딱.
예. 와, 멋지겠다.
아이고, 걔 나막 왜 그게 나 그냥 있어. 난 세 개만 다 먹고.
너희
세 개.
난 나 혼자만 있는 게.
아니야, 그거게 놀라니까. 오늘은 안 오는 날이.
아이고, 이걸 1년 탁을 줬구나 해서 아주.
아니, 바로 내려오래. 저.
자, 눈 닦고 찍으세요. 눈 닦고 찍으세요. 안에다 쉬어두는 거 봐봐. 인방훈련도 내 있어. 요걸 그때 빠져 빠지. 눈이 싸지게.